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갑조네 대표를 맡고 있는 변현효라고 합니다. 화훼업을 시작한 지는 대략적으로 이십 년가량 됐고요. 저희 갑조네를 제가 운영해 온 지는 올해로 딱 십 년 차 이렇게 됐네요. 일단 저희는 식물을 생산, 유통, 판매하는 회사이고요. 대략 한 사오십 명의 직원들과 생산부터 우리 소비자한테 판매하는 과정까지 저희 갑조네가 유통을 좀 도맡아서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음, 일단 되게 우연한 계기로 시작했던 것 같아요. 일단 저는 남들처럼 정상적으로 학교를 다니지도 못했고, 그리고 또 특별한 기술이 있었던 것도 아니어서 취업이 좀 쉬운 직종 중에 하나였어요. 뭐 지금도 아시다시피 외국인 근로자들이 되게 많고 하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저는 손쉽게 재워주고 먹여주고 입혀주는 이 업종에 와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. 솔직히 제가 군대 갈 때까지만 해도 식물은 제 머릿속에 전혀 들어있지 않는 키워드였는데, 어, 아무래도 이걸로 인해서 이제 밥을 먹고, 어, 직원들과 소통도 하게 되고, 또 그리고 한 가족의 가장이 됨으로써 어떻게 보면 저희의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됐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누구보다 더 열심히 공부하게 됐고 누구보다 더 사랑하게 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시작했었을 때 당시만 해도 음, 식물은 발품을 팔아서만 구할 수가 있었어요. 어딘가를 가서 내가 원하는 품종을 내가 직접 찾아야만 했고, 어디서 무엇이 파는지도 모르는 채, 가격이 얼마인지도 모르는 채 무조건 발품을 팔아야만 했었는데, 저는 솔직히 제 몸이 힘들어서 하도 와서 물어보길래 이거 있어요 저거 있어요 물어보길래 음, 좀 그런 걸 그만 좀 물어봐라 라는 식으로 저희가 사이트를 하나 만들게 됐거든요. 그랬더니 정말 전국에 있는 분들이 연락이 오기 시작을 했고, 어, 그만큼 수요가 많다는 걸 알아서 점차적으로 카테고리를 늘려서 식물의 개수를 늘리기 시작을 했죠. 정말 단순하게 내가 원하는 품종을 필요한 사람한테 필요한 개수만큼 드리고 싶은 일, 어, 딱 그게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. 저희가 계속 분석을 해요. 반려동물, 반려식물, 어떤 게 과연 높은 검색률을 기록하는 키워드냐. 당연히 반려동물이 더 훨씬 높아요. 근데 어느 시점과 어느 때가 오면은 반려식물이라는 키워드가 반려동물 밑에 바로 있거든요. 그런 걸 보면서 와, 정말 이 산업도 커졌구나. 그리고 뭐 아주 젊은 분들도 인스타그램에 식물을 게시하는 건수도 되게 많아졌고요. 어, 아무래도 이제는 이 산업 자체가 좀 커졌다라는 걸 저는 봤고, 그리고 몸소 제가 이 현장에 있으면서 느꼈고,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애착을 가지고 어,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앞으로 내년이나 내후년이나 공기질이나 아니면 무슨 뭐 황사, 그리고 뭐 미세먼지, 이 환경적인 요인들이 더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식물 수요는 더 많아질 것이고, 저희가 이제 뭐 콘크리트 안에서 갇혀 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 집 베란다에서 키우는 정말 어, 도시농업, 이 시장도 정말 발전이 돼서 저희 지금 이 한겨울에도 상추를 팔고 있거든요. 뭐 이것만 봐도 수요가 있으니까 파는 거잖아요. 어, 앞으로는 조금 더 커질 수 있는 아주 전망적인 사업이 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. 일단 계절마다 조금 다른데요. 어, 지금과 같은 이제 겨울철에는 대략 한 육백여 종이 판매가 되고 있고, 어, 이게 아무래도 새, 살아있는 생물이다 보니까 잠깐 판매가 됐다가 또, 또 키워지는 과정이 뭐 있어서 잠시 스톱이 되거나 하는 것까지 고려하면은 어, 대략 한 계절별로 한 천 개 정도는 꾸준히 팔고 있는 것 같아요. 어, 정말 생각을 많이 했던 부분인데, 어, 항상 똑같이 생기지는 않았거든요. 어떨 때는 키가 크고, 어떨 때는 또 뿌리가 좀 덜 내렸고, 또 어떤 화분은 큰 화분이고 어떤 화분은 좀 작은 화분, 어떻게 좀 일원화가 돼 있거나 규격화가 돼 있지 않다 보니까 정말 힘들었어요. 그래서 정말 뭐 방산시장은 누구보다 많이 가서 이 필요한 자재들을 많이 조금 찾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고, 결국은 단순한 게 좋은 방법이라는 걸 깨닫고 정성스럽게 포장하는 거 하다가, 야, 이거를 처음 다루는 분들, 그리고 조금 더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다가 어 이제 식물을 포장하는 케이스를 개발하게 됐어요. 그래서 지금 총 두 가지의 특허를 내서 저희가 식물을 포장을 해서 안전하게 갈 수 있게끔, 어, 한마디로 말해서 뭐 적재도 가능한 어, 패키징을 만들게 된 계기 같아요. 제가 조금 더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계속 연구하고 공부했던 게 그래도 특허라는 또 결과로 다가오게 돼서 뿌듯합니다. 제가 그런 질문을 받을 때마다 항상 이 야자를 추천을 하거든요. 어, 추천하는 이유는 뭐 정말 생각보다 키우기가 쉬워요. 되게 온도도 우리나라 같은 기온에서 자라기도 좋고요. 어, 공기 정화 효과가 아주 뛰어나서 정말 키운 것과 안 키운 것, 어, 정말로 차이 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정도로 이 식물은 우리에게 아주 좋은 영향력을 미치고요. 그리고 생각보다 어, 물 관리도 굉장히 편하고요. 아무래도 야자다 보니까 또 목질화가 되는 뭐 그러한 야, 야자라 보니까 음, 저는 주로 홍콩 야자, 뭐 아레카 야자, 테이블 야자 이런 것들을 초보자들한테 많이 추천하는 편이에요. 가장 손쉽게 키울 수 있고 물 관리도 쉽고 병충해도 강하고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벌레도 많지 않다라는 거, 이런 게 뭐 장점이 될 수 있겠네요.
식물을 안 죽이고 잘 기르면 일단 저희가 망하고요. <laughs> 근데 저는 일단 그런 질문 많이 받는데, 어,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은 일단 그 친구들의 원산지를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한국 거냐 외국 거냐 이 그런 걸 떠나서 어떠한 환경에서 키워졌느냐, 일단 그거를 좀 먼저 알아야 될 것 같고요. 어, 제일 중요한 거는 그걸 안 이후에 자기 집으로 이제 장소가 바뀌잖아요. 장소가 바뀌면 그냥 당분간은 적응할 수 있게끔 가만히 둬야 되거든요. 근데 왔으니까 거름도 주고 물도 주고 여기저기 막 위치도 바꿔보고 이러다 보면은 식물이 혼란스러워요. 어, 예를 들어 볼게요. 한 몇 개월 넘게 같은 환경, 같은 온도, 같은 물, 뭐 이렇게 계속 길러지다가 이제 누군가 손에 이제 넘어가기 전에 환경 변화를 엄청나게 많이 겪게 되거든요. 그러면 식물이 정말로 뭐 쇼크가 온다거나 아니면은 어 원래대로 하면 이때 물을 내가 먹었었는데 원래대로 했었으면 빛을 이만큼 봤었는데, 그러다 보면은 정말 눈에 띄게 모양이 많이 바뀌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우리 집 그리고 내가 키우려는 환경에 적응할 수 있는 시간을 줘라. 이게 일단 제가 드릴 수 있는 첫 번째 팁이고요. 두 번째는 물 관리 되게 예민하잖아요. 물을 어떻게 줘야 됩니까? 며칠에 한 번씩 주세요. 어, 정말 비과학적인 방법이잖아요. 어떤 집은 춥고 어떤 집은 덥고 어떤 집은 빛이 많이 들고 어떤 집은 빛이 없는데, 그런 비과학적인 방법보다는 늘 관심을 가지고, 사랑을 주라는 게 아니라 관심을 가져야 되거든요. 관심을 주고 이 친구가 물이 필요하는지 아니면 좀 빛이 좀 부족할 건지, 이 조금만 관심을 주다 보면은 그 친구는 아마 그 환경에 적응을 해서 잘 자랄 수 있게 될 거예요. 어, 일단 지금 저희가 있는 이 공간은 어, 한국화훼농협의 건물이에요. 뭐 아시다시피 한국화훼농협에서는 어, 수많은 조합원님들의 물건을 유통할 수 있는 그러한 경제사업을 하고 계시잖아요. 근데 저희 갑조네에서는 어, 소비자분들한테 그 물건들을 또 전달하는, 그리고 포장해서 또 판매하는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좀 같이 핏이 좀 맞아요. 그래서 농협에 가입되어 있는 수많은 조합원들이 키우신 물건을 저희가 고객들한테 전달하고자 하는, 서로 그래서 업무 협약 같은 게 돼 있어서 저희가 이쪽으로 와서 앞으로 이제 향후 내년부터는 어 이제 좀 호흡을 같이 맞춰서 아마 화훼산업 발전을 위해서 어 같이 노력을 하게 되지 않을까 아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음, 일단 저 뒷공간은요, 어, 일단 사업자 등록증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식물을 구매할 수 있는 이제 도매 매장이에요. 어, 사업자 등록증을 가지고 여기 농협의 고객센터에서 이제 가입을 하게 되면은 저희 갑조네 도매 매장에서 구매를 해 가실 수 있고요. 그 뒤쪽으로는 이제 저희가 원래 잘하는 일, 주종목이죠. 온라인으로 물건을, 상품을 팔아서 고객들한테 전달할 수 있게끔 이제 포장 작업을 해서 출고하는 그러한 장소로 쓰여지고 있습니다. 어, 정말 민감하고 조심스러운 질문 같아요.
근데 뭐 이건 솔직히 말씀드려야 되지만 저는 이 일을 시작할 때는 음 그냥 돈 잘 버는 장사꾼이 되자라는 게, 당연히 돈 잘 버는 사장님이 되자라는 게 저의 목표였거든요. 근데 이 산업을 알게 되고 제가 이쪽에서 오래 일을 하다 보니까 저는 이 파이를 키우고 싶어요. 저의 몸집을 좀 키우고 싶고 이 산업을 조금 더 알리고 싶고, 그래서 지금은 식물을 팔아서 돈을 버는 이러한 것보다 널찍히 나가서 여러 가지 일들을 조금 더 경험해 보고 싶고, 어, 최종 꿈은 회사의 상장? 상장을 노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뭐 다 어려울 거예요. 지금 경제난 때문에 다 어려울 건데 저희는 그래도 의식주에는 조금 더 멀어져 있는 산업군이잖아요. 아무래도 소비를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멀어져 있다 보니까 어, 전체적으로 이 화훼 산업에 있는 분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고 계셔요. 특히나 농가들이라든가 아주 작은 꽃집들이라든가 이거를 이제 밥벌이로 삼으시는 분들은 되게 많이 어려운 건 맞거든요. 그래서 이제 누군가한테 선물을 한다거나 할 때 저희 화훼나 그리고 식물을 조금 더 이용해 주셨으면 하는 작은 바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힘든 경제난을 다 같이 이겨내고 아무래도 이 소비가 조금 더 많이 촉진될 수 있게끔 저희가 좀 더 많이 알리고 그리고 노력도 많이 하겠지만 여러분들이 관심을 좀 많이 가지시고 정말 많은 사람들의 손과 노력을 거쳐서 만들어지는 만큼 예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